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오늘은 체코 프라하에 가보려고 합니다. 이번 체코 여행은 꽤 많이 걸어 다닐 것 같아서 발이 편한 뉴발란스 992를 신고 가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오늘은 베를린에서 기차를 타고 이동했고요. 프라하까지는 약 4시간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리고 가는 도중에는 이렇게 멋진 풍경도 볼 수 있었고요. 아침 일찍 출발해서 아침도 열차 안에서 먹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프라하 역입니다. 오늘은 여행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 참고로 역에는 이런 미니어처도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점심을 먹기 위해 프라하역에서 10분 정도 걸어서 중심가로 이동했습니다. 오늘 점심은 여기 가게에서 먹어봤고요. 가게 안쪽은 이런 느낌이었고 바깥보다 비교적으로 손님들이 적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메뉴를 보다가 제가 고른 것은 이 체코의 명물이라고 쓰여진 로스트 포크입니다. 그러고 보니 체코 길거리에서도 로스트 포크를 본 적이 있네요. 먼저 나온 것은 체코 맥주인 필스너고요. 맥주로 목을 축이며 조금 기다렸더니 로스트 포크가 나왔습니다. 와, 이 엄청난 비주얼 다 먹을 수 있을까? 고기는 정말 맛있었고요. 조금씩 잘라서 여러 종류의 소스로 먹었습니다. 참고로 자르는 도중에 고기가 떨어져 버리는 대참사도 있었지만 개의치 않고 조금씩 먹어봤고요. 샐러드와 왼쪽 위의 채소 덕분에 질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스도 3개나 있어서 맛을 바꿔가면서 먹을 수 있어서 좋았네요. 마무리로는 카페에서 케이크와 음료를 먹고 나서 구시가지 광장에 와봤습니다. 역시 유명한 장소라서 그런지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요. 여기에서는 프라하 천문시계와 틴 성모 마리아 교회도 가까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프라하 천문시계는 여전히 작동하는 천문시계로서는 가장 오래되었다고 하네요. 그럼 이제 이 시계탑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먼저 시계탑 1층에서는 이런 벽화들을 볼 수 있었고요.
저 벽화 멀리 프라하 성도 보이네요. 그러고 나서는 빙글빙글 돌아서 시계탑을 올라왔고요. 여기서 초록불이 되기를 기다린 다음에 한 번 더 올라가면 프라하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의 색으로 통일된 지붕들이 너무 멋지네요. 참고로 프라하 시내의 지붕색을 한국어로 검색하면 주로 빨간색이라고 나오고 일본어로 검색하면 주로 주황색이라고 나오네요. 저는 갈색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반대편에서는 틴 성모 마리아 교회가 보였고요. 무엇보다 저 멀리 프라하 성까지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프라하 성에는 내일 가볼 예정이고요. 와, 구름까지도 더욱 프라하 성을 멋있게 해주네요. 시계탑을 올라오길 정말 잘했고 이 풍경은 사진으로도 남겨놔야겠네요. 그러고 나서는 호텔 체크인을 했고요. 호텔 방은 혼자 쓰기에는 충분한 크기였고 화장실도 깔끔하고 욕조까지 있어서 대만족이네요. 유럽에서는 샤워만 있는 곳이 많아서. 그리고 호텔에서 옷을 갈아입어 봤습니다. 이 아크테릭스 바지는 너무 가볍고 주머니에 지퍼가 달려서 소매치기 방지도 할 수 있어서 여행 갈 때 항상 가지고 가네요. 오늘 저녁은 여기 한국식 중국집에서 짬뽕과 미니 탕수육 세트를 시켰습니다. 참고로 가게 분위기는 이런 느낌이었고요. 따로 주문한 맥주가 먼저 나와서 마시면서 기다렸더니 탕수육이 먼저 나왔습니다. 혼자 먹기에는 딱 적당했고요. 조금 있다가 짬뽕도 나왔습니다. 짬뽕은 생각보다 매콤해서 제 취향이었고요. 건더기 양도 푸짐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런 가게가 독일집 근처에 있다면 매일 갈 것 같네요. 저녁 후에는 산책도 할 겸 카를교를 구경하러 왔습니다. 역시 인기 관광지고 여기서 보는 야경은 유명해서 사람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프라하 성이 저녁 노을로 더 멋지게 보이네요. 참고로 이게 저녁 8시를 조금 넘어서의 경치고요. 저녁 9시쯤에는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아직도 야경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그리고 이게 완전히 어두워졌을 때의 야경입니다. 강가에 비친 불빛이 너무 예쁘네요.
오늘 하루의 마무리로는 체코 명물인 뜨르들로라는 빵에 아이스크림을 올린 디저트를 먹었습니다. 제가 고른 맛은 피스타치오고요. 적당히 달달하고 양도 많고 빵도 맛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